이걸 보고 있는 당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되었습니다.
맞짱 뜬다. 바로 이 찍고 기다렸다가 집공 터트려주고 치고 치고 치고. 미안, 못 이겨 못 이겨. 취소 취소. 씨발 못 이기냐고. 아, 집도 못 가겠네. 아, 인생 망했다. 아, 씨. 아래서 싸우면 안 돼. 아, 왜 못 이기는 거지? 도란방패가 너무 좋다. 도란방패 때문에 안 다는 것 같아. 이게 왜 닿냐고요. 아, 아! 무조건 이 풀로 들어온다. 그거 딱 피하면서 엘리스 갱으로 잡으면 돼. 와든가? 와. 쌍버프. 쌍버프. 아, 이게 왜 맞아, 씨. 억울해서 게임 하겠나? 나이스다. 아무것도 없잖아. 죽여버려. 그렇지. 아, 템 안 샀어, 씨. <laughs> 템 안 사도 이깁니다. 상대한테 핸디캡을 얼마나 주냐고. 더 줘도 상대는 날 못 이겨. 봐봐요, 못 이기잖아. 아, 템 사왔으면 더 씨. 이백은 더 달았겠다. 근데 이거 템 안 사와가지고 방금 배리어에서 파란 배리어 생긴 거라서 개이득임. 인정? 한 번만 더, 제발. 욕심인 거 아는데 한 번만 더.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 다 와드가 있, 시야가 있나? 좀만 살인다. 딱 육 찍고 존나 패줄게. 육 찍고 개 패줄 테니까 딱 기다려. 뒤졌다. 맞짱 뜨자. 어딨냐? 덤벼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뼈국물 빼고 뜨자. 걸어봐, 새끼야. 걸어. 생각보다 아프지? 놀랐지? 걸어보라고. 미안, 오 걸지마, 걸지마. 걸어보라고, 새끼야. 이 어디 깝치고 있어. 파이크 어딨냐? 다이브할 파이크 구함. 아. 아! 아! 아, 더블유 피읍 때문에 살았네? 뭐야, 이건. 뭐해, 병신아. 뛰어봐야 내 손바닥 아니잖아.
아! 오! 오! 나 플래시 썼는데 플래시를 스페이스바로 눌러버렸어. 당황해가지고. 근데 안 맞았다. 플래시 아끼고 살았다. 인정? 응, 안 맞아? 응, 안 맞아라 해놓고 안 맞아본 적이 없다. 안 맞아본 적이 없어. 씨. 어, 배리어 딱 생기네. 언제든지 다이브 할 수 있어, 얘들아. 카밀은 딱 육부터 개 패는구나. 근데 육 전에 절대 죽으면 안 돼. 넌 이제 딱 죽은 목숨이다. 그렇지. 라인전을 쳐발리니까 지는 거야. 정글에 와서 지는 게 아니야. 카밀아, 알겠어?
Nope.
안 가는 게 낫겠지? 카밀 온다, 카밀. 차라리 카밀한테 죽어라. <laughs> 나 씨발 카밀한테 팔백 원 들어갔네? 아, 그냥 에코한테 죽지, 개새끼. 아, 괜찮아, 내가 카밀 개팰게. 이제 피피 칼날 나왔으니까 개팹니다. 음, 때려. 마음껏 때려, 마음껏 때려. 마음껏 때려, 마음껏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큐평 이로 잡죠? 이걸 피한다고? 하하하하하하. 마음껏 때려, 마음껏 때려. 응, 나 피피 칼날 피회복, 피회복, 피회복. 이건 또 누구야? 궁 써! 왜 궁 안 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카밀이 쫄아서 라인 스왑했네. <laughs> 허접새끼. 아, 이걸 빼먹고 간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맛있어. 이게 바로 피피 칼날 케일. 얼굴 보여주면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새끼 방풀이야. 진짜로. 아, 네, 이건 알, 알만했어. 너무 방무새였고. 아니, 테를 탈 수가 없게 싸우냐, 얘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다 테를 타라고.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뭘 믿고 깝치는 거야? 나 피피 칼날이야 스위팔로마. 이래도 십사 렙밖에 안 된다고? 아, top이 사 렙 차이밖에 안 나네. 아, 그냥 욕 먹으면 안 되냐 얘들아? 야, 공짜다 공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잠깐만, 상대 궁 있잖아. 나이스. 궁 못 쓴다 이러면. 못 쓴다며 호이님. 아, 그만 열어주세요. 캐리. 이게 바로 kiting. Eating eating kiting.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먹방은 eating eating 카 eating. 여기 십육 찍어주면서 조냐 뽑고 이십사 분에 사 코어 뽑아주면서 게임 끝내면 됩니다. 막템은 여기서 데캡 가도 되고. 와, 이게 생존 본능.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쫄았다 씨. 아니야, 멋있었어. 소렌 쳤다. 캐리. 카밀 상대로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딜량도 일 등. 딱 계단식 딜량이네.